네, 난 안 될 것 같아. 할 자격도 없고 말이야.
나도 기력도 없고 잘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.
제자? 그게 다 뭔지도 잘 모르겠는데 될 수 있으려나?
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. 3월 17일 부흥회로 오십시오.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.
어디로 오시면 된다고요? 네. 3월 17일부터 심령 부흥회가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 시간을 미리 구별하셔서.